자, 오늘의 게임은 북쪽의 도세자라는 게임을 할 겁니다. 크리스마스와 연관되어 있는 게임이래요. 해보겠습니다. 게임 스타트! 보니까 나만 왜 선물을 안 주냐 막 그런 얘기 나오던데? 어렸을 때부터 선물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저는 필요한 모든 수단을 동원해 일을 바꾸기로 결심했어요. 모두 평범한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산타도 인터넷을 통해가지고 뭐? IP 주소를 추적해보았다고? 이제 선물을 확실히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Fuck you? <laughs> 아니, 뭔 게임이야? 아니, 선물을 못 받아가지고 fuck you를 날린다고? IP로 추적하는 거야? 여기가 산타 집이에요? 그 아일랜드인가? 아일랜드인가? 집으로 들어가면 되겠지 뭐. 눈사람? 잠깐만요. 헛? 이 뭔 게임이야? 여기 계시면 안 됩니다. 통로에서 나와 고드름을 맞짱 까는데? <laughs> 맞짱 까는데? 눈사람아 미안해. 길을 막다니 그거 혼나야지. 갑자기 오줌이. 잠깐만요. 아, 오줌이. 뭐야, 어디 갔어? 아, 여기구나. 오줌 마려워가지고. 아! 이렇게 오줌을 싸버리고요. 아, 고추 얼 뻔했어요. 좋습니다. 아, 나나나나. 여기 있습니다. 여기가 산타 집인가봐. 문이 잠겼는데? 열어요. 열렸는데? <laughs> 오! 문을 닫았어. 이게 공포게임이 맞나요, 근데? 드디어 그 망할 놈의 은신처에 들어갔어요. 산타 사진 있네. 배송되지 않는 선물 하나당 10달러를 돌려드립니다. 10달러? 선물 훔치기? 아, 선물. 아, 이런 식으로 훔치면 되는 거야? 잘 안 보인다, 게임이. 여기도 있네? 그냥 선물 훔치면 되는 건가요? 저건 어떤 의미인가요? 하나도 빠짐없이 다 챙겨가세요. 양말도 안 되나? 안 되네. 축축축 다 챙겨가, 씨. 여기 있구나, 선물. 오케이. 선물을 출구로 가져가기. 여기가 출구인가요?
너무 적습니다. 선물이 더 필요해요. 그래요? 다 챙겨 그러면. 씨. 나머지 3개, 3개. 문 열리네. 아, 어머 이거 뭐야? 어머머머머. 아, 선물 개꿀. 너무 높다는데? 오케이. 그냥 오로지 선물 훔치면 되는 게임인가요? 창문에도 선물이 있었구나. 아, 그건 몰랐던 사실. 충분하지가 않아. 훨씬 더 필요합니다. 욕심이 좀 강한데? <laughs> 이러다가 산타 들어오면은 혼나는 거 아니야? 더 이상 선물을 어떻게 챙겨야 돼요? 사다리 옮길 수 있나요? 할 수 있네요. 흥미로운 모양이네. 사다리. 여기는 선물이 더 이상 없는 것 같다. 4개라. 4개. 선물 4개를 어떻게 찾지? 찾아봐, 씨. 게임이 좀 신기하다, 근데. 너무 높습니다. 의자를 끌어당길 수 있나요? 뭐 챙겨갈 수 있는 게 없나? 어떻게 하는 거야? 저 사다리 같은 게 있으면은 저거 타고 올라가면 되는데 이거를 챙길 수 있나? 뭐야? 오! 오, 이렇게? 나이스. 선물 챙겼고요. 야, 뭐 그냥 집도 훔치자 이참에. 이 노인은 숨은데 능숙하고 여기서 다른 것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 여기를 열라는 거잖아. 딱 봐도 비디오죠? 야, 무슨 산타 집이 이 모양이냐. 뭐 나올 것 같다. 무섭다. <gasps> 와, 산타 할아버지인가봐. 산타의 사무실, 그가 무엇을 쓰는지 봅시다. 도널드에게 이 편지는 당신에게 휴일의 기쁨에 가득한 순간에 닿기를 바랍니다. 올해 내내 당신이 지켜보고 있었는데 기쁘게도 당신은 제 착한 아이 명단에 올라갔습니다. 올랐답니다. 작은 감사의 표시로 이번 휴가 시즌에 특별한 선물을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이번 선물은 당신에게 기쁨과 웃음 그리고 행복한 순간을 가득 안겨주길 바랍니다. 친절하고 호기심에 가득함의 경이로움을 잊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과 다가올 새해의 모든 좋은 일들이 함께 바랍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행복하세요. 즐거운 마음으로 산타클로스.
트럼프? <laughs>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님? 어허, 아, 선물을, 아, 돈이 많으셔가지고 선물 없으셔도 될 것 같은데. 그리고 그 자식도 선물을 받았겠지. 나는 믿지 않는다. 어떻게 하는 거죠 이제? 편지를 굽기라고? 편지를 굽기? 오! 편지를 한 군데로 다 모아놨어요. 태울 데가 없는 것 같은데? 여기 문을 다시 열면 되나요? 열려있네요? 소름이네요? 여기를? 근데 얘가 선물을 왜 못 받은지 알겠다. 좀 애가 괘씸하고 못돼 처먹었네. 그래서 선물을 못 받지 않았을까. 이 더러운 양말을 불태워야 해. 요거 소리가 좀 큰데? 양말 태우기. 양말 태웠습니다. 저 양말을 또 어떻게 챙기죠? 아니네요. 못하네요. 집 자세히 살펴보기. 저기로 가야 하나보다. 산타 할아버지가 분노하시겠는데? 뛰지는 못한다. 뛰는 키는 없다 보니까. 잠겨있어. 사무실에서 열쇠를 찾아야 해. 사무실이면 여기일 텐데. 아하, 누가 봐도 여기에 있죠. 바로 찾아버렸죠. 개꿀이죠. 너무 편하죠. 산타 할아버지 선물 주세요. 산타가 근데 푸근하게 생기셨는데? 어머나, 여기는 뭐하는 곳이냐? 산타의 워크샵? 선물 또 훔쳐야 돼? 또 선물이 뭐가 있을까? 발소리 들리지 않았나요? 잘못 들었나? 6개를 훔쳤거든? 아, 여기 있네. 아닌가? 여기 있네. 선물. 이게 뭐하는 게임이야? 오케이, 오케이. 나머지 하나는 어딨죠? 나머지 하나는 어딨냐? 누가 봐도 이건 다 선물인 것 같은데. 나머지 하나가 선물이...
이 트리는 아니겠지? 그지, 아니지. 어? 숙일 수 있구나. 숙이는 단축키가 있네 보니까. 이 책인가? 어, 뭐야? 오, 쉣. 어, 무서워. 야, 이제 공포게임 시작이냐? 선물을 출구에 가져가세요. 예, 알겠습니다. 불빛 없이는 저 안에 들어가지. 손전등을 찾아야 한다고? 야, 게임이 갑자기 이렇게 공포로 변한다고? 산타 할아버지가 나를 잡아먹는 건 아니겠지? 그건 도스름인데? 와, 야, 부금 봐봐. 미쳤어. 또라이급이야. 손전등이 어딨어, 근데? 아, 산타 할아버지 손전등 어딨죠요? 그냥 가면 되나? 불빛이 없어. 저 안에. 아하! 아, 뭔가 갑툭 튀나올 것 같은데? 뭐야? 산타 저기 있나 보다. 산타가 이거 불 어떻게 끄지? 발소리 안 들리거든요? 저 무서워졌어요 갑자기. 아, 공포게임 맞네. 도망가면 안 되냐? 강풍으로 인해 열렸던 것 같습니다. 아, 그래? 아, 괜히 쫄았네 씨. 아, 강풍 때문에 열린 거야? 아, 산타 할아버지 뭐야? 여긴 어디야? 멈추기에는 너무 늦었습니다. 뭔 뜻이지? 아, 여기서 또 무언가를 해야 하나 보네. 선물을 훔치기. 또 10개를 훔쳐야 돼? 아니, 무슨 선물만 훔치냐 얘는. 그건 뭐죠? 꼬깔콘? 어야, 무섭다 게임이 갑자기. 선물이 어디 있을까? 이건 뭐야? 아, 올라갈 게 필요하잖아. 사다리가 여 근처에 있지 않을까? 사다리, 사다리. 찾았다. 사다리가 바로 뒤에 있었네. 개꿀이네. 사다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먼저 이 선물부터. 선물부터? 알았어. 이 선물부터 챙겨.
오케이. 이제 사다리를 탈 수 있습니다. 오케이. 사다리를 근데 어떻게 설치하는 거지? 선물인 줄 알았네. 호호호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너무 무서운 부분이고. 좋아. 올라가자. 척척척척척척. 선물 앙 나이스 띠. 선물 챙기고. 아, 이제 나머지 선물이 어디 있을까? 더 이상은 못 챙기네요. 이제 사다리가 없어도 되나봐. 소리가 좀 무섭다. 거기 누구세요? <gasps> 여긴 또 어디일까? <gasps> 뇌 같은 게 있네? 이게 뭘까? 괘씸한 애들을 저렇게 만드는 건가? <gasps> 간이 있는데? <laughs> 너무 무서운데? 이게 무슨 이미지 근데? 이것도 선물인가요? 아니죠? 근데 선물 3개가 어디 있을까? 나머지 선물 3개. 도끼도 있네. 어? 뭐야 이거는 또. 이거 언제 생겼어? 어? 막혔어. 막혔는데? 그 여기 근처에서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건데. 잠깐만요. 이어폰이 떨어져가지고. 아, 북은 왜 이래 근데? 나 갇힌 거지? 무언가를 챙겨야 하는 것 같은데 여기서? 아, 선물이다. 아이씨, 깜짝 놀랬잖아. 이씨, 깜짝 놀랐네 씨. 와, 놀랬다. 와, 너무 놀랬다. 방금 뭐였지? 그러게, 진짜 뭐였냐? 아, 꿈인가? 이제 여기서 나가야겠어. 아, 나가자. 여기는 있을 곳이 아니다. 어? 산타 할아버지가 좀 이상하다. 산타 집이 좀 이상해. 그냥 그대로 나가도 되는 거냐? 어?
누가 이 문 막아놨다 했는데? 창문이 올라갑니다. 창문? 창문이 어디 있어요? 이거 버티면 되는 거예요? 다 닫혀있는데요? 좆됐는데요? 작업에서 창문이 있을까? 작업장에 창문? 작업실 여기 워크숍에서 탈출구 찾기, 산타 집을 떠나기. 와, 아, 렉 걸려. 뭐야? 왜 갑자기 렉이 걸려? 무섭게. 야, 렉이 걸리는데? 왜 렉이 걸리지? 나가는 길이 없는데? 나 갑자기 무서워졌어. 나갈 수 있는 길이 없는데? 아, 이쪽 길이 있구나. 여기는 도대체 뭐 하는 곳이요? 왠지 산타 할아버지가 무언가 하고 있을 것 같아. 뭐야? 이 비행기는 설마 저거를 탐내는 거니? 저는 항상 이런 꿈을 꾸었습니다. 데리러 가야 해요. 어? 가, 그러면 씨. 뭐지? 막혔어. 더 이상 못 가. 그렇다는 건 여기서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건데. 일로 가는 게 맞는 걸까? 어떻게 산타 할아버지가 이런 짓을 할 수가 있지? 사람도 아니고 인형인데? 어떻게 하는 거지? 산타 할아버지 얼굴 좀 보여주세요. 챙겼어. 이거를 챙겼고. 아, 산타 할아버지가 아니네. 괴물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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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할아버지! 뭐야, 어떡해. 뭐야, 여기 또 계단이야? 어떻게 된 거요, 길이. 문 닫아버려. 그렇지. 이제 제키럽 하면 되나? 도망가겠습니다. 아씨, 단호하게 도망가면 되나봐. 어? 왜 출구가 저쪽이야? 아, 갇혀있으니까. 저기로 어떻게 올라가야 할까? 사다리 타고 올라가자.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창문을 열고 도망가는 거야. 너무 좋았고. 와, 점프를 개높고요. 야, 무슨 스파이더맨도 아니고 이 정도라고? 올라가서 왼쪽으로 꺾은 다음 쉐시였구요? 개놀랬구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된 거지? 여기 또 어디지? 저 어디로 끌려가는데요? 아, 쉣, 나 해부학 교실 배우나봐. 나 해부당하나봐, 해부. 좀 잔인하잖아. 야, 이 게임 왜 렉이 걸리냐? 칼이 생겼습니다. 왜 칼이 생겼을까요? 산타를 찔러야 하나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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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나 괴물 된 거야? 어? 이게 뭐지? 이렇게 해서 끝났어. 아니, 스토리가 뭔데? 일단 산타한테 잡혀가지고 나도 하반신이 잘렸다는 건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좀 돈 아깝다. 나 이거 돈 주고 산 건데. 이렇게 해가지고 게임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좀 뭔가 허무한데?